놀아야지. 영화를 한 편 보고 숙소를 들어가든지.
어, 그래.
어, 너무 막 그러지 말게. 음.
응. 근데 자리 없다 그러지 않았어?
조금 늦은 시간은 있어. 내가 낮에 보려고, 낮에.
아,
여, 저녁에 이제 사람들 다 모이면 게임을 하려고 같이.
전원 전투 배치.
어, 야, 이거,
지금 아, 아까 얘기 못 들었어? 네비 형님 얘기? 뭘 자, 게임해야지. <laughs> 그러잖아. 솔직히 언제 만나서 같이 게임을 해보겠어.
아, 숙소 잡는데 십칠만 원 들어.
나야 뭐 지금 아트는 가까운 지역이니까 자주 만날 수 있지만 다른 사람 다 멀잖아. 언제 만나서 같이 게임을 해보겠어.
게임이야 맨날 같이 하는데 뭐.
에이, 그거야 저기 온라인상으로 하는 거하고 옆에서 같이 하는 거하고 틀리지.
피씨방, 내일은 피씨방 순방 좀 해갖고 워십 좀 깔아달라고 해야겠구만.
어, 좀, 어, 그래. 응. 요즘?
클램슨이 어뢰가 몇 킬로냐, 지금?
오 점 오 킬로그램요.
오, 좋다.
오 점 오 킬로?
오, 오, 오 점 오.
오 점 오?
내, 내 건 오 킬로그램.
예.
몇 노트야? 어뢰 속력?
오십육 노트요.
와, 빠르네.
아, 내가 오십구 노트야. 십 킬로미터.
내, 내 건 오십이 노트. 십 킬로그램?
어, 십 킬로미터, 오십구에 십 킬로미터.
몇 발이야? 몇 발짜리야, 그거?
세 발, 세 발.
아, 세 발, 세 발. 괜찮다. 혹시 양옆에 달린 거야, 그러면은?
오?
왼쪽에 여섯 발, 오른쪽에 여섯 발, 그렇게, 돼?
아니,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니야. 센터에.
막 양옆에 뿌려대는 거 보면은 겁나 <laughs>
어쭈, 날 쏴?
응징을 해버려. 어, 이거 뭐지? 웬 어뢰?
왜, 왜 아무도 안 와?
어, 나 탐지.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엔진 추진기 작동.
아이고, 이거 뭐지? 이렇게 가까워. 어뢰 방금 빠졌는데.
아또고리, 아또고리.
나 속도 빨라. 이건 피해야지.
이놈의 새끼. 형도 속도 빠르다, 이놈의 새끼.
야, 어뢰 피해버렸다. 넌 진짜 해라.
뭐야, 저거.
연막 생성기 작동.
어뢰 우현 접근.
연막 설정 완료. 엔진 추진기 해제.
아, 한국이니까 와,
클랜원 분들 다 좋은 시간 되시고 저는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랭글리 있다, 랭글리.
오케이. 랭글이 다 들어가.
엄마 죽어라.
푸마 왜 이렇게 안 죽어?
어, 죽어라.
어, 내가 못 죽였어.
적 순양함을 격침했습니다.
와.
시작이 좋군.
야, 랭글리 푹 껐다. 어, 이거 보너스.
와, 여기 두 대 있네.
보너스.
어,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아, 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
보너스, 보너스. 보너스.
적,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laughs>
아, 잘 탄다. 와, 저 애들 저기 잔뜩 뭉쳐있네. 빨리 가자, 저기 센터로. 저기 잔뜩. 근데 랭글리 왜 여기까지 왔지? 이상한데?
그러게. 어, 뭐야, 저거, 누구 거야, 오늘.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아이.
아, 내가 못 죽였어. 아, 씨.
뭐야, 탱글가 먹었나 보다.
랭글리가 먹었어, 랭글리.
랭글리 먹었어.
나도 먼저 들어간다.
네, 들어가세요, 형님.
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야, 야, 저기,
알았어요.
또 있다, 또 있다.
저, 보, 보이지? 호주, 저, <laughs> 야, 저기 보너스 숨어있다.
<laughs> 아, 진짜 미치겠다.
아유, 꼭 고전 게임 하는 느낌이야, 이거. 보너스 찾으러 댕기잖아. <laughs>
알겠다.
아, 저 부스터 끼고 달려야 되겠다.
안 돼, 안 돼.
엔진 추진기 작동.
아, 안 되지. 반칙이지. 빨리 나 부스터 끼고 달려야 돼. 이제 포로스가 저기 숨어 있는데 지금.
아, 이럴 수가.
쟤는 지금 충격과 공포야 지금. 포쇼는 벌벌 떨고 있을 거다.
하하.
아마 승무원들 막 갈구고 있을 거야. <laughs>
아, 호수 왜 안 떠?
그러게? 쓸 때 됐는데?
떴어. 떴어, 떴어.
우리가 움직여 그냥? 움직일 생각을 안 하는데?
그러게.
피했네. 그럼 뭐 프리딜이지 뭐.
지원을 요청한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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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뢰. 아이씨.
연막 생성기 작동.
아, 뭐야, 어뢰 또 맞는 게야? 아이씨.
연막 설정 완료.
어, 와이오밍
엔진 추진기 해제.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뒤졌어. <clears throat> 연막 몇 초 남았어?
음악이고 이십칠 초,
어. 이십칠 초? 내 들어가면 연막 칠게.
이십이 초, 십구 초. 이거 끝나겠다.
연막 쳤어.
나 오래 쏠 거야. 내 앞으로 오지, 오지 마.
어, 잠깐, 나 지나갈게.
아직, 아직 안 아직 안
지나갈게, 먼저. 네, 일단 지나가고. 나 지나간다. 됐어, 이제 싸도 돼. 나 어뢰빵하러 가려고.
헐.
왜 갑자기 빨라졌어? 내 오래 안 맞겠는데?
지금 나를 보고 지금 긴장 때리는 거지, 지금. 근접방하러 가고.
엔진 추진기 작동.
코 안 따라오고 예술 하려고.
이 새끼 나쁜 새끼인데 이 새끼 죽여버릴까? <laughs> 스킬하는데?
좋아, 그래. 조금씩 감을 찾고 있다.
뭐야, 뭐 누구한테 탐지됐어 나.
어, 이거 잡자. 너 여기 숨어 있었는데 정진가 본데?
저기 있다. 오우, 젠장할. 아유, 젠장.
아하.
죽었네.
아, 쟤 사 킬 했어.
누가 섭취한 거야?
저 방금 저의 쟤요.
아,
어, 죽었어. 아, 나 묘기 잡으러 가야지.
아, 육만 딜밖에 못했네.
삼십. 묘기를 잡으러 가야지. 아, 묘기야, 나 앞에 있다. 어, 끝까지 났어, 묘기. 잊어버려 간다, 잉. 어, 나 안 쏘네?
그러게, 나쁜 놈이네.
엔진 추진기 해제.
이러면 나야 thank you지. <laughs> 야, 그래, 그래, 그래. 어쩌려고.
발사! <clears throat> 섞는다, 섞는다, 발사!
야,
어?
얼른, 얼른, 얼른!
근데 이거 뭔데?
저런.
적 전함을 격침했습니다.
아, 근데 이 어뢰 방금 이게 어디서 나온 어뢰야, 이거?
항모야, 항모.
항모야?
아군 항모, 예.
아, 아군 항모가 나를 노린 거야?
어, 아군 항모.
예.
아니지. 묘기한테 쐈는데, 어, 네가 가서 맞은 거야.
아, 내가 맞은 거야? 미치겠다.
사티어 애들은 다 자동이잖아.
어, 맞아. 그 생각 못했네. 나 항모 다 죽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뭐지 했네, 방금.
우리 편 항모 다 살아있어.
어, 야, 완전 제대로 꿀이다, 이거. 사티어로 거의 지금 뭐야, 구만 육천 딜. 제대로 빨았다.
아, 육만 일밖에 못했어. 아이씨. 어허?
차라, 차, 차.
적 구축함이 침몰합니다.
어허?
바로 이거야.
알았어, 알았어.
로저.
크라켄?
엔진 추진기 작동.
아, 제가 크라켄을 땄구나. 야, 이거 역시 끊을 수 없다, 아트야.
네?
<laughs> 사티어는 역시 끊을 수가 없다. 약장 제조기다.
대공 지원이 필요하다.
크라켄 따로 와야 돼요, 가끔.
<laughs> 그러니까.
접근 정보가 필요하다.
오키, 오키.
로저.
아, 저 자식 저거, 데리야끼 저거 끝까지 살아남, 살아남네. 저거 쏘는 것이 하는 게 유저가, 오래 한 유저 같아요.
어.
잘 쏘는 게.
아, 그때 진짜 변태인 사람들도 있구나. 그 뭐지? 일 티어를 무슨 천판인가 뭐 엄청나게 <laughs> 보고 내가 놀랐다.
조져버려!
그때 인벤인가 카페에 올라오고 봤는데 일 티어를 천, 천판 넘게 탄 사람이 있더라고.
<laughs>
미친놈.
<laughs> 아, 그거 보고 할 말이 없더라.